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은수 플래너입니다. 아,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현장은 카페 같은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전제품 옵션 사항이 다 포함이에요. 뭐 냉장고, 김치냉장고, 광파 오븐렌지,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도보 칠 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어, 분당, 판교, 광화문, 사당, 어, 서울역 가는 버스를 한 번에 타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좀 편리한 위치에 있고요. 또 자차 이용하셨을 때, 어, 분당이나 판교를 십 분, 십오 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어, 여기 현장 인테리어가 정말 주부님들이 반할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 어떤지 한번 영상으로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경기도 광주 오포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단지 내에 들어가는 계단이고요. 네. 대지는 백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이 층 구조로 사십 평 구조입니다. 단지 내에 주차를 하실 수 있는 주차 공간입니다. 이 층 구조로 레드결 고벽돌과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어, 전원주택 보면서 살고 싶다라는 느낌이 정말 많이 드는 전원주택입니다. 테라스 공간도 너무 예쁘게 잘 돼 있고요. 들어가는 입구 뒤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어, 뒤에도 테라스 공간이 있네요. 네. 거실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도 있고요.
테라스 공간에도 네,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너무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테라스 공간에도 이렇게 잔잔하게 정원처럼 네, 모노타일로 해서 예쁘게 꾸며 놓으셨어요. 잔디가 있는 넓은 마당은 아니지만 테라스 공간을 활용하기 쉽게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놓은 전원주택입니다. 벽면에도 큐비벽돌로 이용해서 네, 꽃을 심어 놓으셨는데 너무 예쁘네요. 네, 들어가는 현관 입구부터 다시 안내 드릴게요. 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예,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작은 뭐 유모차라든가 뭐 자전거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칼라 여다지 문으로 되어 있어요. 일 층에 거실하고 주방하고 예, 안방이 있습니다. 네. 어, 제가 최근에 오픈한 전원주택 중에서 정말 잡지책에, 잡지책에 나올 수 있는 인테리어 책자에 나오는 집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공간에도 예, 테라스 공간하고 연결되어 사용하실 수 있게끔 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공간입니다. 아, 바로 숲-, 숲세권 전망이기도 하고요. 테라스 공간이 두 군데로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왜 잔디가 넓으면 잔디를 깎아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는 관리하지 않아도 정말 예쁜 테라스를 꾸밀 수 있는 현장입니다.
주방도 너무 잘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거실은 여기 좌측하고 우측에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어, 화이트 칼라 실링팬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명도 간접 조명인데 어, 은은하면서 화사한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칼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밝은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거실은 이렇게 양쪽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테라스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열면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폴딩 도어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테라스 공간을 너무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셔서 어, 정말 너무 예쁜 집이네요. 주부님들이 보시면 굉장히 반하면서 선호하실 전원주택입니다. 주방도 스킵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거실 공간이 있고요. 거실에서 계단 두 계단 올라가면 주방입니다. 어, 주방에는 화이트 칼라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해요. 주방 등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주방 등 밑으로 식탁 육 인용을 놓으셔도 되고 팔 인용을 놓으셔도 공간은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주방 조리대, 좌측에 조리대가 있고요. 인덕션 두 구하고 하이라이트 한 구 되어 있고요. 하츠 후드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밥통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예, 엘지 광파 오븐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에서도 창이 너무 예뻐요. 주방에서 설거지하면서 어, 마당 있는 부분을 바라볼 수 있는 창이 폴딩 도어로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창까지도. 네, 주방에 식기세척기 에스케이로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주방에서도 차 한 잔을 마셔도 너무 분위기가 있는 어, 집이네요. 그리고 옵션 사항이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화이트 칼라 세 칸은 냉장고, 김치 냉장고입니다. 네, 이렇게 냉장고, 냉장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세탁기하고 건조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생활하기 너무 편한 집인 것 같아요. 네. 옵션 사항이 너무 좋아요. 가전제품을 따로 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주방에 가전제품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하고 거실의 테라스 공간이 너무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아, 또 일 층에 방 있는 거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여기 현장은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어, 일 층의 방 공간이 네, 슬라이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어, 어르신 계시면은 어르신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일 층의 방에, 어, 툇마루처럼 대리석 느낌 나는 상판으로요. 어, 이렇게 툇마루처럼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정말 매트만 깔아 놓으셔도, 어, 분위기가 있네요. 네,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화이트 컬러로, 어, 장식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서랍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붙박이장 네 칸 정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어, 슬라이드 문 화이트 컬러인데, 어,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 슬라이드 문을 열면, 어, 욕실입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게 한 두 계단을 내려가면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공간을 따로 해놓으셨네요. 네, 타일 컬러도 연한 그레이 컬러로 깔끔해요. 네, 세면대하고 변기, 청소하기 쉽게 샤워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거울도 일 층의 방 공간도 넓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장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집안에서 많이 머물고 싶은 집인 것 같아요. 계단 밑으로 네, 게스트 욕실입니다. 네, 변기하고 세면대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의 계단도 대리석 느낌 나는 상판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미끄럽지 않아요. 그리고 고급스럽네요. 이 층에도 어, 작은 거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좌식으로 식탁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거실 공간도 이렇게 식탁이 되어 있어서 어, 생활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분위기도 너무 좋네요. 이 층에 거실이 있습니다. 어, 이 층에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지금 디피는 소파를 놨는데 어, 거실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네, 숲세권 전망이고요. 여기서 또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테라스도 네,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테라스 공간도 테라스 공간에서 바로 산이 보입니다. 숲세권의 산 전망에 싱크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변색이 되지 않게 스테인리스로 싱크대 상판을 해 놓으셨네요. 이쪽에도 네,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테라스 공간이 정말 어, 어느 테라스를 이용해도 숲세권 전망이 있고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창이 크게 되어 있고요. 어, 하늘창처럼 천장에 채광 들어오게끔 잘 되어 있네요. 네, 붙박이장 세 칸 정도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창이 크게 되어 있어서 어느 방이든 채광이 좋아요. 예, 시스템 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책상도, 책꽂이하고 책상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서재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거실에서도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두 칸 정도 되어 있고요. 월패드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이 또 너무 예뻐요. 좌측에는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박스가 되어 있고요. 도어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 좀 되어 있고요. 예, 세면대하고 수납 공간 있고요. 네, 거울 설치되어 있고, 네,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어까지 다 달려 있어서 욕실이 호텔 같은 느낌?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네요. 어, 이렇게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온 전원주택입니다. 아, 여기 현장은 도보로 어, 이 분 정도 내려가면 서현역 가는 버스를 바로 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보로 한 칠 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어, 강남, 사당, 서울역, 분당, 판교 가는 버스를 한 번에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길이 거의 다 평지였어요. 평지에 약간의 들어오는 입구가 약간의 경사도는 있었는데 거의 평지에 가까운 현장입니다. 아, 인테리어가 정말 너무 예쁘고요. 인테리어가 좀 예쁘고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고 어, 잔디마당이 넓지 않으면서 테라스 공간이 여러 군데 잘 되어 있어요. 어, 실용적인 전원주택인 것 같아요. 어, 여기 현장 음, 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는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릴게요. 여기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네, 전화, 유선상으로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